아마 맛집에 대한 기준이 다 다를 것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기준은 미슐랭 식당입니다. 미슐랭에서 인증을 받은 식당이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미슐랭 또 1스타, 2스타, 3스타가 있습니다. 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식당인데 전 세계에서 미슐랭 3스타, 별이 3개인 식당이 139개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 식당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마 수십만 식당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139개 식당만이 3스타 식당이고 우리나라에서는 단 한 식당만이 3스타 식당이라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이곳에서 저녁 한 끼 먹으려고 하면요, 1인당 37만 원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비싸죠. 이렇게 비싸도 예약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 하니까 아무리 비싸도 이렇게 비싸도 함부로 쉽게 갈 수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날 선택받은 사람만이 특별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순절에 시내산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이 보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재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내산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국이 임한 그 시내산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이 그 시내산 앞에 아마 산을 빙 둘러서 그 천국이 임한 그 시내산 정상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1절 말씀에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이 함께 여호와 산으로, 여호와께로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0.00003%. 200만 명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단 74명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들 중에서도 74명 중에서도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지니라. 200만 명 가운데 74명만이 선택받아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고 그 74명 중에서도 모세만 선택받고 구별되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택받은 74명, 구별된 모세 한 사람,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산에 올라 하나님과 함께 무엇을 하였을까요? 그 시내산 정상에 올라가서 그들은 무엇을 하였을까요?
9절에 보시게 되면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라고 말합니다. 천국이 임하였던 시내산에서 선택받은 74명이 무엇을 하였습니까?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하나님을 배웠다, 보았다라는 것이 꿈을 꾼다는 뜻이에요. 환상을 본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보는 것이 마치 꿈꾸는 것 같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 시간이 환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황홀한 시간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황홀한 시간을 보내면서 먹고 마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식사의 교제를 나눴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를 하며 그곳에서 천국의 시간을 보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 가족을 식구라고 하죠. 식구. 먹을 식자 입구. 함께 먹는 사람. 이것이 가족인 겁니다. 천국을 나타내는 가장 좋은 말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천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먹고 마시며 한 가족으로 하나님과 먹고 마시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 우리가 가족과 함께 하루에 피로를 푸는 곳이 어디입니까? 가정이죠. 저녁에 온 식구들이 함께 모여 함께 식사하며 하루의 시간을 푸는 것, 하루의 피곤과 하루의 모든 괴로움을 풀어내고 편안한 시간 보내는 곳, 그것이 바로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 앞에 함부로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이 하나님과 함께 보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천국의 교제를 할 수 있는, 천국의 식탁에서 하나님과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부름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의 교제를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먹고 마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천국의 교제를 나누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예수님과 함께 천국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때때로 시시때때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 이 귀한 천국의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이 주시는 이 풍성함을 누리고 먹고 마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